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뽀개기 해설 다섯 번째 시간인가요? 네 번째 시간인가요? 자, 오 조를 보겠습니다. 어? 제목이 미성년자의 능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사 조에서 십구 세로 성년이 된다 그랬죠. 그럼 미성년이란 건 뭐야? 만 십구 세, 만자 쓰면 안 되죠, 이제는 그냥. 십구 세 미만자, 이게 미성년자. 자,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한다. 법률이 뭐예요? 매매 계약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 간단하게. 미성년자가, 십구 세 미만자가 계약 따위를 할 때는 부모의 동의를 받아라. 그래서 법정 대리인은 부모를 말합니다. 단, 단, 권리만 얻거나 의무만 면하는 거. 이건 그러하지 아니하다. 무슨 뜻이에요? 동의를 받지 않고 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 항, 전항의 규정에 위반한 행위 뭘 말하는 거야? 위에 거 말하는 거예요. 법정 대리인 동의 받으라 그랬잖아. 근데 동의를 받지 않고 한 행위가 되는 거예요. 자, 그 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자, 이 취소는 쫙 이제 뒤에 가면 나오는데요. 백사십 조 이하로. 이 행위 자체는 일단 유효해요. 행위 자체는 일단 유효하지만 요 미성년자나 부모가 일방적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취소를 하면 그때는 그 행위는 처음부터 무효가 돼요. 처음부터 무효. 언제부터 무효? 취소한 때부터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무효가 돼버려요. 이런 걸 취소라고 합니다. 취소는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한번 볼 겁니다. 이게 오 조의 의미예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미성년자 십구 세 미만자, 법률행위 매매 계약 등을 말하고 법정대리인 부모를 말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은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한 행위는 동의 안 받아도 된다 그랬죠. 예를 들어서 권리만 얻는 게 뭐냐? 부담이 전혀 없는 증여를 미성년자가 받아. 어, 우리 뭐 설날 같은데 미성년자한테 돈 주잖아요. 어? 세뱃돈 주잖아. 그런 거. 폰 사주잖아. 이런 거. 어, 그게 부담이 없는 증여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 세뱃돈을 주면서 주기 전에 절하면 줄게. 이건 부담이 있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사주면서 너 대신 요번에 시험 너 일 등 해야 돼. 이런 부담이 되잖아. 이런 건 안 돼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아무 부담 없이 증여를 주는, 증여하는 거. 그걸 받는 거. 이건 동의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누가 뭐 용돈을 준다. 옆에 애들 중에는 엄마 눈치 보는 애 있죠. 받아도 돼요. 그래요. 그죠? 안 받아도 돼요. 그냥 받으면 돼요.
아무 조건 없이 누가 돈을 준다. 용돈을 준다. 부모 동의 없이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미성년자든 누가 용돈을 아무 조건 없이 주면 그냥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성년자가 돈을 빌린 게 있어요. 근데 채권자가 야, 너 힘겨워하는 거 보니까 내가 꿔준 돈 안 받을게 라고 청약을 합니다. 이때 어우 좋아요 승낙을 하겠지. 요게 면제 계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어, 미성년자의 채권자가 미성년자인 채무자에게 돈 갚는 거 면제해 줄 거라고 청약을 했을 때 미성년자가 고맙습니다 라고 승낙을 하는 거, 이것도 의무만 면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것도 등, 동의 없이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육 번은 예. 만약에 동의를 받고 해야 되는데 동의를 받지 않고 행했다. 뭐라 그랬죠? 유효하지만 취소할 수 있고 취소하면 처음부터 무효가 돼버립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기출이 된다 보겠습니다. 자, 법정 대리인의 동의는 명시적으로 해야 되느냐? 자, 명시적으로 한다는 건 말로 하는 거예요. 묵시적으로 한다는 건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야. 이렇게. 엄마 나 저거 사도 돼? 어, 명시적. 끄덕끄덕, 묵시적. 이렇게 되는 거죠. 동의는 명시적으로 뿐만 아니라 묵시적으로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동의는 미성년자가 법률 행위를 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다 말이에요. 동의는 미성년자의 법률행위 이전에 하여야 하고 이후에 하는 동의는 효력이 없다. 틀린 지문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해도 되고 나중에 해도 되고. 근데 나중에 하는 건 추인이 될 겁니다. 사후 동의를 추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나중에 가면요, 취소할 수 있는 행위의 추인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후 동의는 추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미성년자가 부담 없는 증여를 받는 행위, 동의를 요하지 않죠. 그런데 만약에 부담부로 증여를 받는, 자전거를 받는데, 자전거를 받는데, 자전거를 내가 증여를 받는데, 너 이거 하루에 한 시간 이상은 반드시 타야 돼. 뭐 이렇게 부담부로 증여를 받는 것은 미성년자가 단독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부담 없는 증여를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부담 있는 증여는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게 아니죠. 부담도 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미성년자 갑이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느닷없이 부모가 취소를 해버려요. 자, 근데 미성년자가 을하고 계약을 할 때 부모 동의받았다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부모는 동의한 적 없다 그러고 취소해버려요. 그러면 상대방과 다툼이 생길 거 아니에요. 어, 미성년자 분명히 동의 받았다고 했는데 부모는 나 동의한 적 없는데. 그러니까 어, 이렇게 미성년자의 계약을 취소하게 되면 소송에서 부모가 동의했는지 여부가 다퉈질 수가 있단 말이죠. 두 번째, 이렇게 다퉈지는 것은 민사소송에서 누군가가 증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입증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동의 여부를 누가 증명해야 되는가 이 문제가 남는 거예요. 대법원은 뭐라 그래요? 상대방이 동의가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대방이 동의가 있었음을 증명해라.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증명할 책임을 입증 책임이라고 하고요. 어떤 사실에 대하여 입증 책임이 있는 사람이 그걸 증명을 못하면 패소를 시킵니다. 따라서 미성년자와 거래한 상대방은 부모의 동의가 있었음을 반드시 증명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동의가 있었음을 증명하지 못하면 동의가 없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상대방이 패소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행위능력제도, 즉 현재 제한능력제도는 제한능력제도는 자기 책임의 원칙을 구현하여 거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다. 아니죠. 제한능력자를 보호하기 위한 거죠. 행위 무능력자 제도, 행위 능력자 제도, 현 제한능력자 제도, 미성년자는 동의받아라 이런 제도는 거래 안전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제한능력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예요. 그렇잖아요. 얘가 미성년자고 을이 계약을 했는데 갑이 느닷없이 취소를 해버리면 거래한 을은 보호를 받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래 안전을 깨면서까지 미성년자 같은 행위 능, 제한 능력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 또 자기 책임 원칙의 구현을 가능하게 한다. 무슨 뜻이에요? 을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책임 안 진다 이런 뜻이에요. 자기 책임이란 건 책임질 만한 능력이 있는 자가 책임을 진다는 뜻인데 제한 능력자는 그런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마련된 제도가 행위능력, 제한능력 제도입니다. 어쨌든 행위능력, 제한능력 제도는 자기 책임 원칙을 구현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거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거래 안전을 희생하면서까지 제한능력자를 보호하는 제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성년자의 능력, 법정대인 동의받아라. 단 권리만 얻거나 의무를 면하는 건 동의 안 받아도 된다. 그걸 제외하고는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하면 일단은 유효하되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오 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조는 시간을 달리해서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